서울 수도권이 좀 많이 올랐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학심지는 올랐던 게 맞아요.
네.
올랐던 게 맞습니다만 이게 뻗어가 나가다가 노도강까지 가다가 금관구까지 가려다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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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퍼지는 뭐 하여튼 이런 쪽 가다가 또 서울 외곽으로 치자면은 뭐 이제 일기 신도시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뭐 안산이라든지 이쪽 지역은 좀 이제 물이 올라다가 말아버리는 뭐 이런 상황들이 계속 이루어지는 상황이니까 사람들이 어, 안 해줘 끊고 그러면은 타격은 이제 그쪽부터 먼저 이제 막 오, 육억대 이제 아파트 쪽 있는 쪽, 뭐 이제 외곽 쪽 이런 쪽들이 이제 타격을 크게 먹어버리니까 인천 쪽 뭐 이런 쪽이 먹어버리니까 이런 데를 왜 가야 돼?
올라다가 응 대출 안 해줘. 아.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도 되게 많고요.
왜 가야 돼?
예, 좀, 예, 노도강도 아니야! <laughs> 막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많습니다만 각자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요.
맞습니다.
비교하다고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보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다시 또 이렇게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잖아요. 그 반복되는 걸 한 번씩 과거를 한번 되짚어보고 내년 상황도 한번 짚어보는 시간으로 오늘 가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의 대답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결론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결론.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대세 상승장의 초반입니다. 대세 상승장으로 가기 위한 발받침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보다 훨씬 훨씬 좋은 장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laughs> 생각이라는 것을 강조해 두고요.
네.
아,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좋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얼마나 좋다는 건가요? 뭐 이렇게 공부하는데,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되게 많아요. 좋을 때는 되게 좋은 것만 보여요. 뭐 집값도 오른다고 보이고 대출도 좋게 보이고 뭐 이것도 보이는데 나쁠 땐 또 나쁜 것만 보여요. 항시 그래요. 뭐 곧 있으면 전쟁 날 것 같고 유가가 오른다 그러고 뭐 저기 뭐 사우디아라비아가 곧 있으면 뭐 이란에 뭐 저기 뭐야 참전을 한다는 뭐 그런 소리도 들리고 어 막 또 또 시진핑 아저씨가 또 갑자기 또 대마, 대마 친다고 이십 년 전부터 대마 친다 그랬어요, 여러분.
대만, 대만.
예, 고칠 것 같긴 한데, 네, 그랬든가.
네.
그럼 뭐 삼 차 대전이 뭐 세계에 일어난다는 또 뭐 안 좋은 소리 내가 나올 때는 안 좋은 말만 보입니다. 원래 그래요. 여러분 돌아서서 팔월 달까지만 보기만 하면 서울 거래량 일만 건 통과, 와 서울 대제 불 붙었다 이런 게 이제 나오다가 이제 팔월 지나고 나서 이제 구월, 시월 들어서니까는 뭐 이걸 뭐라 그러죠? 소 잡으려다가 빈대 잡는다고 그러나요? 그거 소, 초가삼간 태운다 그러나요? 강남 잡으려다가 지금 외곽 지역들 아파트들 다 무너지고 그 거래량 급감해버리고 뭐 이런 상황들이 오니까 사람들이 불안해하거든요. 어, 아니다. 그러면 강남은 버티지만 우리 그들은 못 버티겠나? 라고 생각하는 수가 좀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것도 잠깐이에요. 잠깐. 이게 하락장이라고 봤을 때는 아니고요. 약간 보합장, 그러니까 조정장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짧아봤자 삼 개월, 길어봤자 육 개월 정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근거도 가져왔어요. 그건 당연히 근거를 제시를 해야죠. 그래가지고 그 정도 기간만 지나고 나면 이천이십오 년은 뭐 거래량 일만 건 이상, 이상이 나오는 거래량 어, 상승장이 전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저의 총론입니다. 서울이 올라가면 당연히 경기도, 인천도 강이 따라갈 거고요. 그에 따라서 이런 걸 이제 낙수효과라고 하거든요. 이제 낙수효과에 따라서 지방도 뭐 내년은 조금 힘들겠지만 <laughs> 내년은 좀 아닌 것 같고, 제가 봐도 좀 그 이후에 투자를 조금 고려해 보시는 장이 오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세 가지 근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 무슨 근거로 뭐 유가도 뭐 폭등한다고 그러고 뭐 저기 대출도 안 나오고 뭐, 어, 다주택자 때려잡는다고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만, 전 이 세 가지 근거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게 서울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지난 삼 년간 거래량인데요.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데, 이 빨간 게 뭐냐면 대출 규제를 했던 시점입니다. 대출 규제를 했던 시점인데요. 서울에서 이제 원래 좀 어, 쭈구쭈구쭈구 있다가 좀 올라가려고 보면 대출 규제를 한번 때려버리고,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이게 이천이십이 년, 아, 이천이십삼 년, 이게 또 올라가려고 보니까는 또 대출 규제로 때려버리고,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아니 올해죠.
어.
이천이십사 년 이제 팔월 달에 이제 대규모, 대규모 대출 규제를 또 때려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올라가려면 내려가고 올라가려면 내려가고, 그러나 시장이 그렇지 않아요.
맞습니다.
꼭 시장이 올라갔다가 내려갔으면 어느 정도의 이 안정기, 적응기를 거치고 나면 다시 또 올라갑니다.
어.
그리고 또 다시 또 내려갔다가 안정기를 거치다가 다시 또 쭉 시장에 적응해서 다시 올라가죠. 그렇게 되면 지금 이제 이게 지금 통계가 지금 좀 후행해서 그러는데, 지금 이게 팔월달 통계거든요. 팔월달에 칠천 건, 지금 한 요 정도 내려왔다고 합니다. 오천에서 사천오백 건 정도 되거든요.
음, 확 줄었죠.
요렇게 쭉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요렇게 가다가 다시 또 올라갈 거다.
어.
근데 이제 그 폭을 보면 작년에는 요만큼의 폭이었다면, 한 세 배 정도 폭이었다면 올해 세 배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뭐 이만 건, 삼만 건까지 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무슨 아파트가?
와.
서울에서만, 서울에서만. 지금 서울의 노도강까지만 갔지 금관구까지는 안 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이 에너지까지 같이 합쳐지지만 저는 서울의 대세 상승장에 초반이 충분히 왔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여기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이게 이제 전국 아파트 거래량이거든요.
어.
전국 아파트.
네.
전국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갔다가 때려 맞으면 쭉 내려가고, 이게 특례 보금자리론 그때 육억 이하 대출을 규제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쭉 가다가 다시 어느 정도 왔다가 어, 좀 서울이 좀 살아날 것 같아. 그러니까 또 때려버리고, 이게 이제 이렇게 때려왔다가 이제 그 특례 보금자리론 같이 이제 신생아 특별 대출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따라서 이제 신생아 특별대출 한 뒤로 애기 상승률, 애기 상승률이란다. <laughs> 거기 그, 그 출산율이 높아졌대요.
출산율?
그게 이제 일단 조금 그거긴 하겠습니다만 출산율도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나왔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대출 규제가 들어왔죠.
네.
다주택 대출, 일주택 대출이 들어왔죠. 칠월에 시작해서 칠월에 공표해서 팔월에 시행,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잔금을 치시는 분들이 되게 억울해 하셨어요. 그래서 잔금을 치는데 이렇게 지금 요 정도까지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국이랑 서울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서울이 먼저 간다고 생각하시고요. 전국은 거의 비슷하게 가더라. 뭐를 따라간다? 서울을 따라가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짧으면 삼 개월? 지금부터 한 길어봤자 육 개월, 내년 일, 일월, 이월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두구두구두구 하고, 지금 벌써부터 이 그 외곽 지역에 대한 대출 규제에 대한 부작용들이 펑펑 터지고 있거든요.
어떤,
예를 들어서 지금 살려고 하는데 괜히 강남 때려잡으려고 하다가 오억대 미만의 아파트들, 뭐 예를 들어서 특례보금자리 일어나고 저리 대출들이 다 막혀버렸잖아요.
어,
일주택자들만 해준다고 하다가 그 국장들이 많아져 버리니까. 그러니까는 그 예를 들어서 뭐 외곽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제 인천이라든지 뭐 미추홀구라든지 안산이라든지 뭐 이쪽 구리 넘어서 뭐 남양주 쪽 이런 아파트들, 기축 아파트들 오억대 육억대 아파트들이 일억씩 떨어져 버렸거든요. 오억에서 일억 떨어진 거 엄청 떨어진 거예요.
그렇죠.
어, 뭐 몇천만 원, 몇백만 원씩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일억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진 거랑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러면 상당히 타격이 크죠. 그래서 이런 부작용들이 계속 지금 나와주면서 또 십일월 지나고 십이월 지나고 또 일월 지나면 어떤 보완 대책들이 분명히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쯤에도 해서 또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규제 본격적으로 한 한두 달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연말이라서 대출 한도가 이제 다 마감이 되고 연초 되면 또 다시 스타트 할 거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죠. 어, 그거랑 같이 맞물릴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가지고 대출 한도가 다 채워진 데도 있고, 지금도 이제 뭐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눈치 보면서, 금감원 눈치 보면서 <laughs> 안 해주는 데도 있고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긴 합니다만 집단 대출도 지금 이제 다시 둔촌주공에 한해서입니다만 이제 다시 다 풀어줬잖아요.
아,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어느 정도의 이제 이런 것들이 여론에 따라서 다시 대출이 풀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지고요. 물론 또 이제 어떤 식으로 풀릴지는 그건 또 해봐야 되겠죠. 어떤 식으로 풀릴지는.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근거로는 이거는 정말 큰, 큰 호재예요.
네. 아, 크, 크죠.
정말 큰 호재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글로벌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 아시겠지만 금리가 인하됨에 따라서 엠원하고 엠투는 상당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한 이 포인트 이상 차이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할 수 있는 여력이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금리 인하를 시작했죠. 그러면 이제 싫든 좋든 빠르든 늦든 미국도 금리를 어느 정도 이제 계속 인하를 하게 될 거고요. 지금 이제 대선이 끝나게 되면 조금 더 한다는 말도 있고, 뭐 여튼간 뭐 어느 당이 되건 금리 인하는 이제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도 거의 비슷하게라도 같이 금리 인하를 좀 취해서 시장의 유동성을 많이 공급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중장기적인 큰 호재가 또 한 번 또 있는 거죠. 금리 인하가. 이게 마지막 근거인데요.
네.
지금 이제 이거 이게 녹화일 기준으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이지 않습니까?
네.
내년에, 내년에 부동산 키워드가 뭐냐라고 이제 한 번씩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내년에 키워드는 전세 대란인 것 같아요. 전세가 없어요. 정말로. 서울에 전세가 없어요. 서울도 그렇고 뭐 이제 웬간한 지방 도시의 핵심 지역 대구 빼고 이런 지역들은 전세가 없어요. 왜 전세가 없을까요? 전세가 없는 이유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기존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서울의 전세 가격 지수가 계속 쭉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몇 개까지 이제 구십까지 올라왔는데 언제 이제 하락했던 이제 금리 인하 시기 정도까지 그 전세가 지금 거의 가격이 올라왔다고 보시고요. 이거 아실 자료인데 올해 일월에 비해서 지금 십일월은 사분의 일 토막이래요. 사분의 일 토막. 전세 매물 물량이. 전세가 그만큼 안 나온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전세 세입자들은 어느 정도 계속 시장에 공급되고 물론 또 갈아타시는 수요도 있겠습니다만 전세 수요는 어느 정도 그래도 한정적으로 계속 있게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제 물량이 떨어지게 되면 전세가를 이제 자극하게 될 거고, 전세가가 그럼 지금도 계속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오르고 있으면 서울은 입주 물량이 거의 없어요. 내년에 강북구 쪽에 이제, 이제 신이문 쪽에 이제 좀 한 삼만 세대 정도 물량이 좀 있긴 합니다만 그걸 제외하고는 서울은 이제 내년에도 물량이 없거든요. 올해 둔촌주공 보세요. 뭐 거뜬하잖아요. 뭐 사람들 뭐라고 뭐 만 이천 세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지금 거뜬거뜬 하잖아요. 뭐 전세 뭐 십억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뭐 오억에 놓으신 사람들은 다시 뭐 파토 난다는 소리도 있고 막 하여튼간 뭐 지금 뭐 되게 많지 않습니까?
<laughs> 어.
내년에도 서울은 물량이 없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다주택 규제를 하다 보니까 서울에 전세를 공급하는 사람들은 누구죠? 여러분, 여러분이에요. 그렇잖아요. 집을 사서 전세를 놔서 시세 차익을 보는 사람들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근데 지금은 다주택 규제가 너무 심하게 하다 보니까 일주택 포지션으로 대부분이 다 가고 있지 않습니까? 똘똘한 한 채로. 그렇다 보니까 전세가 있던 것도 계속 팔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전세가 계속 나오기 힘들거든요. 그러면 전세가가 폭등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 보면 이런 식으로 매매가가 이렇게 뭐 이렇게 올라가든 이렇게 내려가든 만나는 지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게 지금 강북구에서 만나고 있어. 전세가 이거 팔십 퍼센트 이상치. 그러면 매매가가 올라감에 따라서 전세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세가가 쳐줌에 따라서 매매가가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게 언제냐? 저는 내년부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도 전세가 없지만 내년에는 전세 거의 없을 거예요. 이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이니까 내년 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쯤에 이 영상 다시 한번 되돌려 보십시오. 어, 그 건희아빠라는 사람이 뭐 이거 전세가 뭐 어쩌고 대란이 어쩌고 그랬던데 어, 지금 그런 현상 나타나나? 뭐 아니면 어쩔 수 없고요, <laughs> 여러분. 저는 내년쯤에 되면 이런 키워드가 분명히 나올 수 있다고 한 겁니다. 늦 빠르면 팔월도, 팔월, 구월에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기 뭐야, 그 전에 신이문 쪽에 입주 물량 들어오기 전에는.
음, 올해 좀 특징적인 흐름이 이 매매랑 전세랑 같이 올랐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이렇게.
네.
그러니까 갭이 줄지 않으면서 뭐 더 벌어지면 벌어지지 굉장히 이렇게 좀 같이 올라가는 형태였다면 내년에는 좀 더 전세가가 치고 올라갈 거라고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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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전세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매매가도 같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게 이게 평균이고 위에 게 강북, 밑에 게 이제 강남권의 전세가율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요때를 기준으로 오월을 기준으로 매매가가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매매가가 폭등하는 시기가 전세가가 따라가기 시작하기 시작한 시작인 거죠.
음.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전세가율이 약간씩 하락하는 시기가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내년에도 이런 현상이 좀 벌어질 거라고 보여져요.
음.
지금은 이렇게 약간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가다가 매매가가 축 치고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보여지는데요. 그 각도가 이런 요렇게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꺾어지는 각도, 이게 평균이라서 그렇거든요.
네.
요 각도가 저는 더 심해질 것 같아요.
음.
내년 정도 되면은 전세가율이 예를 들어서 뭐 일억 오른다고 하면 매매가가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까? 일억 이억은 충분히 넘어가거든요. 이 뉴스도 올해 나온 거예요. 올해 몇 월 달인가 이거 지금 캡처해서 갖고 온 거거든요.
사 년차 전세 대란.
예, 이것도 올해, 올해 나온 뉴스입니다. 그래서 전세가 이렇게 나오면, 나오면 나올수록 전세가율이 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어.
전세가율이 떨어지는 시점과 그 요렇게 꺾이는 시점이 언제냐고 보면 저는 내년 중반쯤 정도 되면 이렇게 꺾일 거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